안녕하세요, 백호예요. 안녕. 아, 아 맞아요. 제가 오에스티를 불렀습니다. 네, 오에스티를 불렀어요. <laughs> 그렇네. 잘 나오네요. 이 노래예요. 이 노래를 불렀어요, 제가. 그날우리 백호. 네, 이걸 불렀어요.
파란 하늘빛 하얀 구름도 아름다웠던 그날
크, 파란 하늘빛 하얀 구름도 아름다웠던 그날 우리래요. 크, 가사가 정말 아련하기도 하고 약간 울컥하는 가사예요, 진짜. 부르면서도 너무 좋았어요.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예고편에서 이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반가웠습니다. <laughs> 네. 자, 라이브. 아, 라이브는 사실 지금 하면 안 되거든요. <laughs> 왜냐면 종현이가 얘기를 했어요. 라이브를 하는 거를 한번 찍자고. 찍고 자기가 올릴 거라고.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먼저 부르면 종현이가 좀 서운해하지 않을까요? 종현이한테 부르고 종현이가 뭐 자기가 개인 소장을 하든지 진짜로 올려주든지 하겠죠? 자, 이제부터는 라이브는 저 말고 종현이한테 쪼르세요. <laughs> 종현이를 잘 쪼르다 보면 어, 종현이가 올려주겠죠? 아, 그래도 뭐 듣고 싶어 하시니까 제가 말고 이 친구가 좀 부를까요? 이거 되게 신기하거든, 신기하거든요. 안녕? 고장났나? 어, 안녕? 네, 이거 신기해요. 자, 부를게요. 이걸 얘가 불러줄 거예요. 안 부르면, 아, 조용해. 아이씨.
자, 그날 우리를 제가, 제가 말고 이 친구가 조금 불러줄게요. 아, 아. 오케이. 그날 우리 헐, 이렇게 빨리 해버리면 우리 모습 그대로 같은 곳을 보던 던 그때로 여기 네가 머물던 자리에서 언제나 너를 기다려. 네, 이건 제가 부른 게 아니고 이 친구가 부른 거예요. 왜냐면 제가 부르면 또 종현이 서운해하니까. 네, 이건 도라에몽이 부른 거예요. 기름에 튀긴 음식도 너무 맛있고 그랬어요. 정글에서 와서 뭐 그날만 먹은 게 아니고 계속 뭐 지금까지도 엄청 먹어요. 막 떡볶이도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 떡볶이도 엄청 먹었고, 아 그리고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열 몇 시간 동안 라면을 세 개를 끓여 먹었어요. 라면 너무 맛있어요. 네. 하여튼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제가 또 그 사진을 올렸잖아요. 이제 족장님과 손잡고 날아다니는 그런 사진을 올렸었는데 뭐 몇 번 만에 찍었냐? 한 두 번? 한 번 찍고 약간 다리 모양이 조금 예쁘지 않게 나와가지고 한 번 더 다리 모양을 신경 써서 뛰어보자 라고 하고 두 번 찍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점프를 잘하냐고요? 점프는 뭐 그냥 다리를 구부렸다가 세게 피면 점프죠. 아닌가? 정글 가기 전에 종현 오빠가 조언해줬어요? 아니요. <laughs> 종현이가 그냥 웃었어요. 허허허허. 허허허. 잘 가. 마지막까지 어깨를 토닥이면서 음, 잘 가. 그랬어요. 정글에 보내고 싶은 멤버가 있다면? 오, 아, 민기를 한번 보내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도망가지 않을까요? <laughs> 스카이캐슬 봐요? 재밌더라고. 내가 지금 몇 회까지 봤지? 하여튼 우주가 안쓰러운 상황에 처해 있는 건 알아요. 거기까지 봤어요. 아, 우주 잘 돼야 되는데.
내 말이 내 말이.
네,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잘, 우주가 잘 돼야 됩니다. 아, 김주영 선생님 무섭더라고요.
예서는 유리 멘탈입니다.
무섭습니다. 서울 의대 갈 것 같나요? <laughs> 제가요?
We are lying,
아니요. 저는
tell you the truth.
못 가죠. 어, 저는 안 되죠.
Sometimes
김주영 쌤 성대모사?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어머님은
we are lying,
예서는 멘탈이 약한 친구고 <laughs> 뭐 성대모사는 모르겠고.
tell you the truth.
네. 뭐 예서는 멘탈이 약한 친구고
Sometimes we live and
속상하죠.
die.
골생금, 골생금, 골똘히생각금지, 골똘히생각금지. 아, 이렇게까지 줄여서 얘기를 <laughs> 네, 골생금 다 줄여서 얘기를 해야겠네요. 뭐, 뭐, 뭘 줄여보지? 네. 이게 너무 줄여서 얘기를 하니까 확실히 뭐 못 알아듣는 말이 많더라고요, 제가. 뭐 그 뭐지? 뭐 돼지가 뭐 벽돌 그것도 뭐 엄청 줄였는데 돼지가 뭐 대벽 뭐지? 돌벽 대 뭐 그런 약간 그 컴퓨터 옛날에 쓰다 보면 막 이것저것 하다 보면 갑자기 파란색 탁 뜨면서 막 알 수 없는 막 이렇게 그 글자들이 막 써지잖아요. 약간 그렇게 생겼었는데 글자들이 어떻게 줄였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돼지가 뭔 벽돌 부셔, 부신다 뭐 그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뜻은 알겠어요. 그러니까 왜 굳이 돼지가 벽돌을 부시는지는 아직 이해를 못했지만 뭐 하여튼 부신다는 게 어떤 뜻인지 알아요. 뭐 플리도 부시고 아파트도 부시고 지구도 부시고 다 부시잖아요.
민기 풀디 부셔.
네.
어, 풀디를 왜 부셔?
저희 그 이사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회사.
민현이 한 표 있고요. 네, 네, 회사 이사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업 되게 좋아요 지금. 뭐 돼지가 뭐 벽돌을 또 부실 수 있죠. 그러니까 왜 귀여우면 왜 부시는 거죠? 간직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부시지? 약간 깨물어주고 싶다, 약간 그거를 좀 더 과격하게 하는 건가?
깨물어주고 싶어.
근데 왜 돼지가 그거를, 벽돌을 왜 부시는 거예요? 난 그거는 이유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파트, 풀디, 또 뭐 지구 뭐 그런 거는 뭐 깨고 싶, 뭐 최대한 큰, 뭐 큰 거를 부시고 싶다라는 감정을 표현한 건지는 알겠는데, 근데 돼지가 왜 하필 돼지가 왜 하필 벽돌을 부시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늑대는 공격하기 시작했다. 아무리 공격해도 새끼 아기 돼지네 집은 끄떡도 하지 않았다.
아, 돼지가 아니라, 아, 돼지가 아니라 우리가 부시는 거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그 말은 더, 그러니까 돼지가 싸운 거를 왜 부셔? 그래서 그건 마저 부셔버리겠다. 튼튼한 집이라서. 아, 그만큼 튼, 아, 아, 막내 돼지. 막내가 그 튼튼한 집, 지- 그 벽돌. 아, 아, 그래서 그 튼튼한 것마저 부셔버리고 싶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뭐 내진 설계가 돼 있는 것도 다 부실 수 있겠네요. 그만큼 튼튼한 거를 찾아서 <laughs> 부셔야 되면. 아모르 파티 어땠어요? 신나죠? 신나는 노래 너무 좋아요. 신나게 잘 불렀죠. 아, 골디 골든디스크 때 저희가 둘은 서고 둘은 앉았잖아요. 이제 그게 의자가 세 개가 있더라고요. <laughs> 의자가 세 개가 있는데 일단 앉긴 앉아야 되고 우린 네 명이고, 그래서 세 명 앉고 한 명이 서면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렇다고 다 서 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뭔가 가장 이상하지 않을 수 있는 그림이 뭘까 해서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딱 앞에 이렇게 인터뷰할 때도 그렇게 많이 앉거든요. 앞에 두 명 앉고 뒤에 두 명 서고 하면 뭔가 일부러 그렇게 선 것 같고. 아, 그래서 이제 다른 가수분께서 그걸 갖다 주셨잖아요. 너무 감사했어요. <laughs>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어, 진짜 감사했습니다.
되게 저희가 저희끼리 당황하고 있을 때 해결책을 이렇게 되게 천사 같으셨습니다. 네. 콘서트 때 필스하고 난 소감? 뿌듯했죠. 둘째 날 필스가 끝나고 제가 뭘 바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콘서트 중간에 옷 갈아입는 시간에 옷 갈아입으면서 빵을 한 조각을 <laughs> 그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오빠 탄수화물 길만 걸어요. 탄수화물 좋습니다. 맛있죠, 탄수화물은. 네. 조만간 더 빨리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른 하늘에.